깨끗한데? 여러분 안녕. 저 처음으로 호캉스를 하러 왔습니다. 완전 집 주변에 있는 호텔로 왔는데 걸어서 저희 집에서 한 진짜 얼마 안 걸리거든요. 베니키아 서울 관광 호텔. 오늘이랑 내일 휴무여가지고 이렇게 호캉스를 하러 왔는데요. 브이로그 느낌보다는 취직을 했잖아요. 그래서 취직 후기? 그리고 뭐 수다 떨면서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해요. 그거 위주로. 여기 신발을 벗어뒀고 신발은 새로 산 신발이에요. 어머, 여기는 이렇게 가운이 있네요. 그리고 제가 여기 호텔이 어제 예약을 했는데 53,000원인가? 54,000원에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혼자 즐기다 갈 거지만 성인 2명까지 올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경치는 그냥 이렇게 아파트 경치?
First day we day out. It's time to punch out. A day in, day out. Hop in the cool.
근데 대박인 게 머그컵이 왔어요. 제가 이렇게 푸라닭이라고 아시나요? 푸라닭 진짜 존맛이거든요. 푸라닭에서 한 5번 이상 시켰을 거예요. 근데 머그컵이 이렇게 오네? 머그컵이 온 건 처음인데? 이렇게 가져왔어요. 저는 원래 이렇게 클렌징 밀크로 얼굴을 지워줘요. 클렌징 폼이 좀 자극적이라는 것을 알고 나서부터 클렌징 밀크로 쓰고 피부도 좀 많이 좋아졌어요. 어? 깜짝이야. 저는 얼굴을 수건으로 안 닦거든요. 물기가 없어지면 바로 건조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피부가 건조해지기 전에 빨리 스킨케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짜잔! 예화담 환생고 화윤 크림 기획 세트예요. 열어보면은 수액이 있고 유액, 진액 크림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예화담 환생고 수액 이거를 솜에다가 적셔줘요. 이렇게 약간 노란 오늘은 좀 붙여놓을게요. 한방향이 뭔가 나는 듯 안 나는 듯? 그래서 부담 없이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닦아내줍니다.
저는 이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전에 3일 정도 사용을 해봤거든요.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같이 쓰려고 가져온 거고, 일단 저는 진액하고 크림 두 가지를 그렇게만 사용을 해요. 토너로 이렇게 닦아내준 다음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진액이랑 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유액의 제형은 진액보다 조금 더 묽은 그런 제형이에요. 저는 바로 진액을 발라주고 그 다음 크림을 발라줍니다. 진액은 유액보다 좀 더 되직한 제형이에요. 되직한 앰플 느낌이에요, 진액은. 그리고 이 진액이랑 크림을 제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광고 그런 거 다 떠나서 올 겨울 내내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이 진액은 조그마잖아요. 근데 겨울 내에 이거는 한 두세 통은 써야 될 것 같아서 진액을 따로 구매를 할 수 있으면 구매해서 사용을 따로 하려고 해요, 저도. 건조함이 너무 심해서 보습에 좋다는 제품들 많이 써봤는데 효과를 못 봤거든요. 이 제품이 유일하게 효과를 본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진액 바르고 크림 발랐을 때 화장도 너무 잘 먹는 거예요. 취직했다고 했잖아요. 제가 사실 버스에서 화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버스가 한 40분 타고 한 번에 가는데 알람을 내리기 한 10분 전에 맞춰요. 15분 전쯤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알람이 울리면 일어나서 화장을 하고 바로 내리는 거지. 근데 그때 화장을 할 때 이 제품 사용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했잖아요. 그 전에는 되게 화장이 되게 들뜨는 느낌? 잘 안 먹고 그랬는데 이 제품 딱 처음 사용하고 진액 바르고 이거 크림 바르고 그렇게 했는데 평소처럼 버스에서 알람 맞추고 딱 일어나가지고 딱 찍어 바르는데 느낌이 다른 거예요. 크림은 커가지고 올 겨울 동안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러운 느낌인데 보습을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 예화담의 환생고 라인은 다 이렇게 약간 노란빛이에요. 진짜 올겨울은 이걸로 장착해야겠어. 이게 프리미엄 광채 보습 안티에이징 제품이어서 윤기를 좀 채워주는 그런 느낌? 그리고 화장도 잘 먹고 아침 저녁으로 그냥 이렇게 두 가지를 계속 발라주려고 해요. 전 되게 많이 두드리는 편이어가지고 좀 두드리면서 얘기를 할게요. 전 백화점 판매직으로 첫 취직을 한 건데 보통 9시간 정도 근무를 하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짧게 끝날 때도 있고 연장할 때도 있고 그런데 일단 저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판매를 하다가도 제가 근무를 한 지 며칠 안 됐지만 내가 실수를 하거나, 제가 초반이니까 벌써 어제도 실수를 했거든요.
그저께였나? 다니기 싫을 수도 있고 이런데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좋은 마음으로 근무를 하고 있어요. 2020년에는 더 긍정적으로 바람이 있다면 우울한 일보다 행복한 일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더 얘기하기 전에 이 제품들은 모두 네이처 컬렉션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백화점 판매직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저희 매장은 1인 1매장 근무예요. 그래서 저 혼자 일을 해요. 계산도 제가 직접 해야 되고 처음 딱 첫날 출근하러 딱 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상사도 없고 그러니까 몸이 힘들지는 않거든요. 저희 매장 자체가 손님이 많은 편은 아니어서. 근데 뭔가 좀 어지러웠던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이렇게 적응을 하기가. 계산 같은 거 이런 거 확인을 계속 해야 되고 수정도 안 되거든요. 그거 자체가. 근데 저는 첫 취직이다 보니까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저께도 실수를 했어요. 가격을 9,000원을 제가 빼먹은 거예요. 그래서 9,000원을 제가 물렸어요. 오늘 이렇게 새로운 느낌으로 여러분들이랑 말하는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서 Get Ready With Me 하면서 얘기도 하고 해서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이 재밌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구TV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